지금은 제가 일부러 아래 입술을 밖으로 빼고 다른 입 모양으로 불어보겠습니다. 자, 소리 엄청 크게 나시죠? 과연 듣기 좋으실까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반대로 만들어진 입모양, 갖춰진 제대로 된 입모양으로 불었을 때 같은 음을 한번 불어볼게요. 자, 아래 입술 당기고, 자, 기존의 이 두 가지 소리를 여러분들 비교했을 때 내가 과연 내는 소리는 어떤 소리일까? 그리고 내가 원하는 소리는 어떤 소리일까? 라는 부분들을 여러분들 꼭 한번 더 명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저희 학원생분과 좀 이야기를 많이 좀 했습니다. 말씀을 좀 많이 나눴는데, 자, 일단 골프와 우리 색소폰 비슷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 그 부분 제가 여러분들 또 알기 쉽게 그리고 재미있게 제가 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색소폰 시작하실 때 누구나 다 기쁜 마음, 그리고 좀 기대하는 마음, 그리고 뭐 악기가 이제 반짝반짝하게 내 옆에 있는 이 악기를 보면서 아, 정말 나도 멋지게 연주를 좀 해봐야겠다. 그리고 내가 잘 모르는 부분들도 유튜브가 또 요즘에는 있기 때문에 유튜브를 통해서 한번 배워봐야겠다 라는 그 마음으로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혼자 독학으로 그리고 동호회에서 시작을 많이 하십니다. 자, 가급적이면 제가 제 유튜브 방송에는 여러분들 주위에 있는 꼭 학원을 꼭 가서 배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좀 많이 하긴 했는데, 자, 아무래도 내 주위에 그런 학원들이 많이 없는 것도 좀 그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시죠. 자, 하지만 정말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시는 거는 기본 중에 기본. 자, 우리가 뭐든지 뭐 일을 하든 운동을 하든 기본이 제일 중요하고 기초가 가장 탄탄하셔야 되는 부분이십니다. 자, 오늘 제 방송 한번 보시면서 내가 가장 무엇이 중요하고 그리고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게 조금은 잘못되었다라는 부분들도 여러분들 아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골프, 아마 우리 악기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아마 골프도 하고 멋진 색소폰도 또 하고 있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뭐 상황들이 또 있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자, 골프 여러분들 처음에 아마 골프를 배우실 때 그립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골프채를 들고 이 그립, 이거 치는 이 그립 연습만 오랜 시간을 아마 하시는 그런 골프 선생님이 있으실 거고, 아니면 내가 어느 정도 그냥 요렇게 하는 거고요. 자, 이제 그 다음에 필드 한번 나가볼까요? 라고 하시는 선생님도 있으실 것 같아요. 수업하는 방식이나 또 여러 가지 또 패턴들이나 그런 방법들이 다 다르시겠지만, 저 이제 많은 분들께서 꼭 아셔야 되는 부분들이, 저는 골프를 하진 않습니다. 스크린 골프도 한번 가본 적 없습니다. <laughs> 자, 일단은 저도 골프는 잘 모르는데, 자, 저도 뭐 이야기는 많이 이제 하시니까 저도 이렇게 어깨 너머로 이제 골프 관련된 이야기는 많이 뭐 학원생분을 통해서 그리고 아니면 제 지인분들을 통해서 이야기는 많이 들으세요. 자, 근데 골프 같은 경우에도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골프 이 그립을 잡고 그다음에 계속 이렇게 치는 것만 한 일주일 동안 계속 시키는 선생님이 있으실 거예요. 분명히 있으실 거고, 그리고 이렇게 잡고요, 그냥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라고 간단하게만 얘기를 하고 우리 바로 필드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경우도 있다고는 하시더라고요. 제가 만약에 골프를 배우러 간다라고 입장을 바꿔서 생각을 하게 되면 저는 이 그립만 계속 연습시키는 그 선생님한테 가서 배울 것 같아요. 자, 그거는 당연합니다. 자, 하지만 조금 지루하고 좀 질릴 수도 있겠죠. 학원생분이 얘기를 하시는 게, 지금까지 내가 그냥 이 그립 치고 공 치는 게 좋아서 골프도 쳐보고 필드에도 나가보고 하셨다는 분의 말씀을 들었는데, 그분이 오늘 이 말씀 하셨거든요. 몸고생한다고. 지금까지 내가 몸고생만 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일단은 그 말을 제가 딱 곱씹어 들어보니까, 아, 우리한테도 이건 연관이 정말 많이 되겠구나. 우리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 학생분들은 아실 거예요. 지금 현재 1학년 분들은 제가 마우스피스를 이제 부시는 부분을 중앙, 좌, 우. 자, 이 입 모양이 보이게 10초 동안 불어주세요라는 과제를 제가 내어드렸고, 자, 이 부분을 제가 이제 곧 평가를 또 시작을 합니다. 제 유튜브에서 제가 가장 많이 언급을 하고 가장 많은 내용의 방송을 했던 게 앙부쉬르 입 모양입니다. 자, 골프도 마찬가지죠. 그립 잡고 이것만 계속 하는 거. 자, 우리는 악기죠. 자, 악기입니다. 악기의 가장 중요한 것은 톤입니다. 소리가 가장 중요해야 되고, 다음에 운지 뭐 빨리 돌리고, 뭐 그 다음에 내가 뭐 반음 스케일 하고, 우리 일반적으로 애드립 과정 배워 나가시고, 그 다음에 기술 놓고, 자, 이런 부분들은 다음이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학생분들 정말 많은 분들, 학생분들 만나고, 그리고 온라인 수업을 통해서 정말 많은 분들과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함께 이야기도 하고 함께 소통하고, 과제 올려주세요. 자, 이 부분은 잘못됐습니다. 매일매일 소통하고 하고는 있는데, 자, 지금까지 내가 잘못 알고 있었던 부분, 나의 소리 나니까 나는 뭐 이제 어려운 거 배워도 되겠어. 나는 몇 년 불었으니까 나는 어려운 과정 해도 되겠어 라고 생각을 하셨던 분들 분명히 많으세요. 분명히 있으시고 많으실 겁니다. 자, 하지만 지금부터는 여러분들께서 내 입모양에 따라서 악기 소리가 정말 천차만별로 달라지시는 부분들을 아셔야 됩니다. 꼭 그 부분 아셔야 되고, 자, 우리 1학년 분들 혹시라도 내가 과제가 늦다고 하시더라도 언제든 괜찮습니다. 우리 밴드를 통해서 과제 올려주시면 제가 또 계속 확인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제가 앙부쉬르 관련된 부분 언급을 많이 드렸고, 제가 수업하는 방법들도 알려드렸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 영상으로만 완벽하게 보시기에는 정말 죄송하지만 어렵습니다. 내가 얼마만큼 아프고 얼마만큼 이 부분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얼마만큼 압력이 가해지고, 그 다음에 어느 포지션에 어떻게 앉아야 되는지, 그 부분이 실질적으로 수업이 필요하신 부분이거든요.
자, 물론 뭐 기존의 제 유튜브 영상만으로는 정말 많은 부분들이 어려우신 부분들이 분명히 많으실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께서 가장 중요하신 건 아셔야 되는 거는 입 모양, 아랫 입술의 그 변화, 그 다음에 앉아있는 포지션, 피스와 입술의 각도. 자, 일단 이 세 가지만 아시더라도 여러분들 충분히 좋은 소리 나실 수 있고, 이제 거기서 악기로 넘어가실 때가 문제거든요. 악기로 넘어가면 내가 2년 정도의 그 기간을 내가 혼자 악기를 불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실질적으로 내 몸은 잘못 부러진 입 모양에 2년 동안에 맞춰 있는 내 몸은 더 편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악기를 불 때 되면 실질적으로 또 다시 옛날처럼 이렇게 보시죠. 자, 아니면 바깥으로 뽀뽀하듯이 이렇게 보신다든지, 자, 일단 뭐 등등의 여러 가지 문제들이 나오실 겁니다. 자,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처음에 마우스피스를 이용을 해서 내 소리가 맞는지 틀린지, 그 다음에 내 입 모양이 맞는지 틀린지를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기존의 입 모양 에 당겨주신 상태에서 내가 들어갔었을 때 얼마만큼의 포지션에 들어가고 그 포지션에 맞게끔 얼마만큼의 압력을 눌러야 되는지, 자, 그 부분들 여러분께서 꼭 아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대부분의 분들께서 이렇게 악기를 꽂았을 때 입 모양 안 맞아도 소리가 나던데요? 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자, 그건 당연합니다. 악기이기 때문에 내가 바람만 통과가 되면은 악기이기 때문에 어떤 소리라도 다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기본 입 모양 자체가 맞지 않다 보니까 소리의 질이 틀리고 이제 아무래도 연주의 퀄리티가 떨어지시는 부분이 앙부쉬르 입 모양 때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비교해 보세요, 여러분들께서. 자, 지금은 제가 잘못된 입 모양으로 악기 소리를 내었을 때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를 한번 여러분들 지금 한번 볼게요. 자, 지금은 제가 일부러 아래 입술을 밖으로 빼고 다른 입 모양으로 불어보겠습니다. 자, 소리 엄청 크게 나시죠? 과연 듣기 좋으실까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반대로 만들어진 입모양, 갖춰진 제대로 된 입모양으로 불었을 때 같은 음을 한번 불어볼게요. 자, 아랫입술 당기고, 자, 기존의 이 두 가지 소리를 여러분들 비교했을 때 내가 과연 내는 소리는 어떤 소리일까? 그리고 내가 원하는 소리는 어떤 소리일까? 라는 부분들을 여러분들 꼭 한 번 더 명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입 모양에 따라서 악기 소리는 정말 천차만별로 틀려지게 됩니다. 물론 연주하시는, 그리고 내가 지금 배우고 있는 선생님이 입 모양, 피스만 잡고 삐 부시는 부분들을, 이 부분을 수업을 조금은 이렇게 나는 이렇게 세세하게 못 배웠는데 하시는 분이 있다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골프에서 대충 기본, 자, 일반 그립 잡고, 자, 이거 치시는 거 몇 번 하고 필드로 뛰어보겠습니다 라는 그런 선생님이실 것 같아요. 자, 근데 기본적인 앙부쉬르 입모양부터 제대로 맞춰주는 그런 선생님이시라면 여러분들 정말 믿고 수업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반주기 틀고 10곡 부시는 것보다 그건 몸고생하는 거거든요. 자, 좋은 소리가 아니고 내가 힘들게 연주 10곡 부시는 것보다, 자, 오늘 1시간 동안 입모양 잡고 피스 제대로 된 소리를 연습하고 그 다음에 익힌 상태에서 필드에 나가는 것처럼 다음에 다음 진도를 나가시는 게 그게 가장 중요하시고 그게 가장 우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물론 어떻게 들으실지 모르겠습니다. 자, 정말 개개인들마다 내가 생각하는 부분이 틀리실 거고 뭐 별로 크게 와닿지 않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자, 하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그 부분의 본질을 여러분들 한번 더 생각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 자, 오늘도 즐거운 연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